자, 여러분들이 회사를 들어갔다. 인턴 과정을 하기 시작했어. 자, 합격자 전화 받았을 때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? 드디어! 드디어, 그죠? 가면 진짜 이제는 새로운 시작이 시작됩니다. 정말 지옥 같은 인턴 생활이 시작이 됩니다. 자, 그 피가 말리는 싸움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? 분장실.
분장실, 분장실. 벌써 무섭다.
선배보다 먼저 옷 입지 말 것. 아무 개념 없이 나 일찍 왔으니까 내가 입어야겠다. 나 이거 입어야겠다. 나 선배가 왔을 거 아니야. 네가 입고 있는 의상이 마음에 드는데 겉에서는 뭐라고 얘기할까요? 어, 잘 어울리네요. 네, 그래요. 뒤로 가서 쇼호스트 대기실이 있어, 선배들끼리.
아.
야, 걔 완전 싸가지 또라이 아니야? 어? 요렇게 시작된 당신의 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중에는 더 큰 소문으로 번집니다. 자, 의상실에서 옷은 언제 입는다?
선배.
그렇지. 그거 대놓고 선배한테, 선배님 먼저 입으면 저 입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이원석 원장이 시켰거든요. 자, 이렇게 아무 말 하지 말고 기다려 그냥. 가만히 있으면 선배가 다 알아요. 자, 분장실에서 분장은 누가 해주죠?
아티스트.
팀이, 팀이. 아티스트 좋다. 그럼 처음에 가서 딱 어떻게 얘기할래요? 언니, 여기 좀 해주세요. 어떻게 할 거 아니에요? 선배님은 어때요?
아.
동작 하나하나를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. 아, 여기가 내가 앞으로 일할. 너는 안, 그런 생각 안 했잖아. 근데 인사하는 시간을 늦춰서 하는 것만으로 벌써 저쪽에서는 <laughs> 그렇게 생각해버립니다.
어.
이해해. 나 뭐 잘못했어?
인사말 안 했어.
말은 하긴 했어. 근데 소극적인 거를 이해해주겠니? 인사는 밝고 크게 인사해 주셔야 됩니다. 그 회사 근처 방면 오백 미터 안에서는 술집도 가지 말고 커피숍도 가지 말고. 네가 커피숍에서 떠들 때 옆에서 들어요. 넌 모르지만 그 회사 엠디분이 들어. 자, 분장실 조심하시고요. 아유, 그래도 대기라도 돼, 이 합격이라도 했으면 좋겠네 이런 생각들 하시죠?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합격하라라고 얘기해 주는 거고, 합격하더라도 저는 지금 이 순간 힘들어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니 다 견뎌내라라는 얘기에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앞으로 더 큰 산이 있는데 왜 여기서 떨고 그러는 거야? 원장님 앞이 제일 떨려요! 웃기고 있네. 거기 가봐! 나 같은 보다 열 배 더 염라대왕들이 거기 다 있어.
어? 자, 저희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아, 한 번도 이런 얘기 안 해봤는데 한 저희가 사 년째 했나요? 사 년 좀 넘은 것 같다. 아, 근데 저희 채널에 어, 인원수가 천삼백 명 <laughs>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구독자를 늘리고 싶고요. 한 이천 명 정도만? <laughs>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좀 소통 좀 하고 싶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을 다 남길게요. 저희 아카데미만큼 쇼호스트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는 곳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더 정보를 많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쇼호스트에 관심이 있다면, 스피치에 관심이 있다면 이원석 채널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! 좋아요. 네, <laughs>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라는 거지? <laughs>